저희가 오늘 할 주제가 사실 이제 식 이상형에 대한 내용이라서, 자 그러면 디그다님의 간단하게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지 볼 때, 남자 볼 때 어떤 거 먼저 보시나요? 어느 부분?
눈.
눈이 어때야 되는데?
룬.
눈은 쌍꺼풀 없어야 돼요.
쌍꺼풀 없어야 된다.
진하지 않아야 되고.
진하지 않아야 된다.
맞아. 이쪽은 거의 다 무쌍 감자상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무튼 시계 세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을 해볼게요. 특히 시계 세계 중에 되게 신기한 세계가 있어요. 베어 쪽에 식인 사람들은 조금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쪽으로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체지방률이 완전 높은 사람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이렇게 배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저 아래를 봤을 때 자기 고추가 안 보이는 사람을 좋아해요. 이거 어떤 분이 계속 포경했냐고 계속 몇 번째 물어보는 거야.
했어, 했어, 했어.
<laughs> 했어 했어.
그게 왜 궁금한 거예요?
<laughs> 왜 궁금한 거야?
해서 아쉽대.
<laughs> 대학생 때 어떤 분을 제가 번개로 만났는데 딱 잠자리를 하러 갔어요.
아,
그 당시에 이제 제가 top을 하기로 하고 이제 걔가 bottom을 하기로 했는데 딱 벗기는 순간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 그런 거 처음 봤거든요. 새끼손가락만 한 거야, 섰는데.
어떻길래?
그럴 수 있지.
그래서 나도 모르게 걔한테 되게 상처되는 말을 했는데 이게 다야? 이랬어. 진짜. 그렇게 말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나왔어.
이게 다?
이게 다야? 이러면 나 아까 너무 놀라고.
이게 다야.
응, 준비한 건 이게
너무하다.
그래서 너무 싫으면 말아 이렇게 다시 옷을 입더라고.
다야.
그래서 어쨌든 나는 그때 풀어야 되니까 아 아니 아니야 할게 <laughs> 그래가지고 하긴 했어. 근데 그게 약간 딱 처음 봤을 때 되게 조금 충격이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안타깝긴 하더라고.
제가 아는 애도 연애를 했는데 상대방이 자기 거를 아예 안 보여주더래요. 만지지도 못하게 하고 옷을 입은 상태로 그것만 해주는 거야. 다른 것만 상대방은.
아, 진짜.
그래서 왜 그러냐고 하니까 자기가 이게 너무 컴플렉스여가지고 아예 만지지도 못하게 해서 실물로도 보지도 못하고.
진짜 그럴 수 있겠다.
그거 네 얘기 아니지?
아닌데요?
<laughs> 188 트레이너 bottom 만났는데 털복숭이에 묻혀서 안 보이는 만나봤. 188인데 그 정도면 상대적으로 더 작아 보여가지고.
아, 털이 20cm인 거 아니야?
와.
<laughs> 그럼 저희가 오늘 준비하는 컨텐츠가 하나 있습니다.
어디서도 보지 못한 이상형 월드컵.
저희의 오늘 컨텐츠는 야동배우 이상형 월드컵입니다. <laughs> 사실 이 둘한테 안 보여줬거든요. 제가 이렇게 픽을 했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카테고리로 나눌 건데, 동양 야동배우 20명, 그리고 서양 야동배우 20명. 제이크님이 정말 페페베스럽다. <laughs> 컨텐츠가 <laughs> 동양 20.
역시 디지스크 VIP. <laughs>
<laughs> 지디스크 VIP. 동양부터 시작할게요.
<laughs> 사진이.
히로토?
근데 얘 모르는 형 모르는 사람인데?
여기 맞아, 히로토. 히로토라는 모르는 사람이야? 알잖아. 그 다음에 여러분 아세요?
오, 피터.
피터리 이 사람이 채널 갖고 있지 않나?
피터 피버.
맞아 피터 피버.
피터 피버.
요 둘 중에 일단 디그다의 픽은 누군가요?
난 정했어, 난.
저는 히로토.
히로토.
아이씨, 이분.
그러면 여기 피터 탈락. <laughs> 그 다음 요 사람 알아요?
아유, 피터 너무 느끼하게 생겼어. 아,
알아? 야동 많이 보나 보다.
너 나도 많이 보나 보다.
많이 안 보는데 보긴 봤어.
<laughs>
모르는 애가 없어.
타일러 우. 그럼 요 둘 중에 누구?
히로토.
얘 누구야 또?
타이신.
자기는 왜 이렇게 야동배를 많이 알아?
얘가 몸이 진짜 이뻐. 히로토랑 타이신 중에 누구? 확대해볼까?
히로토요.
히로토?
확대 안 해도 될 것 같아.
진짜? 오케이. 그 다음 히로토.
이거 키요신이 더 나은 것
그럼 히로토 드디어 탈락.
같아. 아, 일반만 찍는 분이세요? 이분?
맞아요. 이 사람은 키요시는 지금 아직 남자랑 한 적은 없어요. 나도 왜 이렇게 잘하니?
아, 너무 잘하는 거.
<laughs> 히로토는 사연 있는 남자라서 더 끌린다고 하는데
곧 남자랑 하는데.
무슨 사연이길래?
히로토가 무슨 사연이 있어요?
그 가정 관련해가지고 뭐 있어가지고 이렇게 찍은 걸로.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
뭔가 누가 어디서 봤어.
<laughs>
누가 보여줬어.
아, 누가 보여줬지?
찾아보지, 절대 찾아보진 않아.
페페는 진짜 여기 지디스크 너무 순이. <laughs>
<laughs> 품평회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별점 매기는 거 한번 해주시면 안 돼?
페페님 진짜 야동매니아구나 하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로 아니에요. 저는 컨텐츠를 준비하기 위해서 공부를 한 겁니다.
그런 거는.
휴직분, 휴직분.
<laughs> 휴식금 이렇게 기네.
휴식끈 길다고.
그 다음에 캔빈이에요. 캔빈. 캔빈이라는 사람인데 사실 이 캔빈의 주지가 우리 벨이랑 되게 비슷해. 굵고 실해.
어.
<laughs> 벨의
탈락. 캔빈 벨 메모.
페페님 야동 배우 소개해주는 영상 찍으셔도 될 듯. 그런 컨텐츠 괜찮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 다음 이부키라는 분이거든요. 이부키? 근데 이 사람이 몸이 또 뒤집어져. 몸이 개 좋아. 거의 가슴 근육이 거의 아닌 거 탈락.
제 스타일은 아니세요.
그 다음 이누카이 쇼타라는 오른쪽 키요시 탈락.
이분. 잘 가요.
잘 가세요. <laughs>
페페는 개동배우 소개할 때 가장 텐션이 높으시대.
여러분도 기분 좋으시잖아요. 여러분도 이토 좋아하시는 분 많죠? 헉, 뭐야 300명이야 우리 시청자.
응.
야동 배우 얘기하니까 이거 안 나오고 다 보고 계신 것 같은데?
다 관심사지. 똑같지.
<laughs> 이토.
사람 사는 거 똑같. 이토 이토.
그 다음 유키야라는 분이에요. 둘 중에 누구?
우리 이토.
이토. 그 다음은
아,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건장근육 인기 많고 이분이 또 주지가 개 커요.
되게 인기 많은
어머, 건장근육과야.
저 이토. 저 건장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토 건장 안 좋아해? 백과사전이래. 학원 다니니 혼자 습득한 겁니다. <laughs> 요분도 몸이 또 뒤집어지는 분이거든요.
헉, 뭐야? 뭐. 아,
아, 이분 본 거 같은데?
아시죠? 에이신이라는 배우예요. 그러니까 누가 누구?
이토 이토.
이토. 그 다음 야쿠모가 몸이 또 그 약간 대피가 쩌는 근육이에요. 선명도가 높아.
저 이토.
이토. 이토 되게 좋아하는구나. 이분이 A신 몸 얼굴 다 좋은데 주지 작고 너무 일반이라 남자가 잘 못하. 이거 나 너무 동감해.
아,
좀 작아. 그리고 그 섹스를 잘 못해.
술 한 잔 마실란 마셔.
너무 목석이래.
술 한 잔 마실란 마셔.
맞아 맞아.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좀 좋아하는 배우인데 이분은 대만 분이에요.
에?
안드레 추라는 분인데
이거 할 때 영상 여기 이렇게 우리만 보게 해줬으면 좋겠다.
영상으로 보고 픽하고 싶어? <laughs>
근데 저는 이토.
하긴 전체를 보긴 해야지, 그치?
맞아요. 저 이토.
은혜가 안드레 추 최악이라고 하는데 안드레 추 진짜 잘생겼어.
이 형이 진짜 눈이 이상하다니까.
사실
응.
그런 것 같아.
안드레 추가
너 나 만나서?
안?
어? 뭐라고? 안드레 추가 내 정액 도둑이었는데. <laughs> 그 다음에
아, 나왔다.
이 허들레는?
포드레가 제일 유명한 애인데?
되게 유명한 분이에요.
얘 누군데?
이분은 또 대물이야. 아스카라는 사람인데 둘 중에 누구?
나 잘 몰라. 아,
어려워? <laughs>
약간 고민하는 게 약간,
근데 아스카가 섹스를 잘하긴 하더라.
아,
여기 어떤 분 얘기하시는데 아스카 걔 잘 느낌 그게 매력이라는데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아스카.
아스카? 아 진짜? 대박이다. 너의 식은 참 종잡을 수가 없다.
페페 퇴근하고 야동만 본 <laughs> 존나.
그 다음 주자는 소타로라는 분이에요.
얘도 게이야?
근데 저 진짜 잘 모르는데 이 시리즈는 일반이 많이 찍는 걸로 알고 있어. 잘 몰라.
잘 아시는데 이 시리즈가 뭔지 어떻게 알아?
아, 잘 몰라.
그거 보고 이거 사진만 봐도 이거 무슨 시리즈인지 아네.
아니, 몰라, 몰라.
이거 진료받는 거 그런 시리즈거든요?
여기 이 아스카라밖에 몰라, 몰라.
<laughs> 라이터라는 분이에요. 라이터.
저 라이토.
둘 중에 누구? 라이터? 아 진짜? 400명 돼간다고?
400명 다 돼간다고?
진짜? 아닌데?
아.
342명인데? 야 구라쳐 은혜. <laughs> 342명 사실 우리 지금 시청자 최고 기록인 것 같은데?
처음이야.
아, 진짜?
야동 배우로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제일 많이 오네.
역시
요분은 라무라는 분이에요.
저 라이토.
몸이 되게 좋은데 약간 옥석텀.
싫어.
따로.
얘 야동은 재미가 없어.
맞아, 얘 야동은 재미가 없어. 인정.
어, 저는 몰라요, 아무것도.
그 다음에 마지막 주자 진.
대물 진짜 잘 봤잖아, 제가.
근데 너무 잘생겼어.
어,
몸도 너무 예쁘고. 둘 중에 누구?
저 라이토.
라이터.
에?
라이터가
왜?
라이터
우승했어.
귀여운데?
우승이야?
라이터가 우승이야.
미치겠다, 어떡해.
되게 의외다.
형 누구였어, 지금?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누가 제 one pick일까요? 그리고 누가 벨의 one pick일까요? 그것도 한번 맞춰보세요.
소라.
소라 아오이 뭐야? <laughs> 제 one pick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공개. 얘입니다.
어,
얘가 제 one pick이에요. 얘 거를 따로 그 외장하드에 저장해놨어요. 다.
자랑이야?
<laughs> 그러면은 여러분 투표 한번 해볼게요. 벨이 고른 애가 야쿠모, 제가 고른 게 타이신, 디그다가 고른 게 라이토예요. 이 셋 중에 누구인지 설문조사 시작.
응.
라이토가 좀 압도적으로 높긴 하다 지금 투표는.
그거 어이없어. 너무 별론데?
역시, 역시.
아니야, 근데 실제로 보면은 괜찮아 라이토.
응. 우리 구독자님들 <laughs> 야동 많이 보나봐. <laughs>
<laughs> 시청자 수 조금 줄었는데 그 타이신 거 보러 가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거 지디스크 왔다 갔다 하면서 보고 계신 거야.
<laughs> 라이토가 1등이네. 저희 투표 지금 종료를 할게요.
해보자.
타이신이 꼴찌야. 진짜? 여러분 지디스크로 지금 가시면 안 되고요. 저희 방송 끝난 다음에 가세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저희 서양 편으로 넘어갈게요. 너 서양인 돼?
안 돼? 진짜 복에 겨운 년. 자.
저나 벨은 둘 다 서양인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오.
제가 또 썰이 하나 있어요. 제가 캐나다에서 유학할 때 캐나다에서 <clears throat> 게이 친구들을 몇 명 만들었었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 이쪽에 스트립 클럽 있다는 거예요. 거기를 저는 안 가봤다고 하니까 데려가겠다고 같이 가자는 거예요. 갔는데 진짜로 서양 그 오빠들이 한 명씩 나와가지고 무대에서 춤을 추면서 옷을 하나씩 벗어. 하나씩 벗는데 다 벗어. 다 벗고 앞에 무대에서 춤을 추는 거예요. 막 그걸 보다가 괜찮은 애가 있으면은 막 사람들이 쟤를 매니저한테 말해서 쟤 괜찮다 그러면은 다크룸으로 데려가서 랩 댄스라 그래가지고 1대1로 자기만을 위해서 내 앞에서 막 부비부비 춤을 춰주는 거예요.
오.
그런 서비스가 있어요. 거기서 어떤 사람이 한 키는 190 정도 되는 사람인 것 같아. 그리고 엄청 근육질이에요. 근데 거기가 진짜 팔뚝만 해. 너무 큰 거야. 근데 또 생긴 것도 되게 잘생겼어. 내가 진짜 넋을 나 침을 흘리면서 보고 있었거든요. 와, 대박이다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막 이제 서비스가 좋아. 팬 서비스가. 가까이 와서 막 부비부비도 하고 터치도 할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를 딱 터치를 했거든요. 내가 살면서 본 것 중에 제일 컸어, 그 사람. 딱 잡았는데 주지를 잡은 게 아니라 나는 악수한 줄 알았어, 거의. 두께가 <laughs> 거의 팔뚝만 해, 진짜로. <laughs> 진짜 갓 서양 오빠다.
심각하.
페페 언니 또 개신났네. 페페 형 입꼬리 내려올 줄 모르신다고.
아, 남자 얘기하니까 이렇게 자꾸 침이 나오네 이렇게. <laughs>
나도 상상하니까 입맛 다친다, 야.
궁금하긴 하다.
근데 그렇게 큰 건 보기에나 재밌지 막상 하려고 하면 못하는데 사실 인정.
Bottom 시키면 되지.
bottom 시키기에도 너무 아깝잖아. 그거 그 큰 거를 왜 그렇게 <laughs> 써먹어야지.
손잡이.
자, 그러면은 서양편 시작할게요. 서양편. 사실 이분은 제가 잘 몰라요.
얘 몰라?
나 몰라. 너 알아?
얘 고추가 진짜 형이랑 완전 똑같아.
진짜로?
어.
난 몰라. 이 사람 거 본 적 없어.
이 윌리엄 고추가 페페 거랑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
아, 진짜?
어. 나중에 한번 봐봐.
되게 예쁘게 생겼나 보다.
응. 그래서 한때 내가 저 연애 초반에 그때 얘 걸 많이 봤어.
왼쪽은 윌리엄, 오른쪽은 타미.
저 검색해.
탐이야.
타미.
제 윌리엄이 섹스를 진짜 잘해. 거의 광기로 잘해.
그 막 짐볼 위에서 하고 막 이러지 않나? 아닌가?
어디서 다 해, 쟤는.
너 많이 봤구나, 윌리엄.
쟤는 불구덩이에서 하려니.
<laughs>
얘는 진짜 얘 말랐을 때 얘가 bottom한 영상이 있거든.
너 서양 거를 잘. <laughs> 그 다음에 혹시나 몰라서 제가 여기서 샤바즈라는 사람이에요.
저도 진짜 잘생겼는데. 스트리트 파이터에 그 팔 길어지는 애 이렇게
<laughs> 달심인가 그거.
아,
달신 닮았다.
근데 이 사람이 내가 여기 밑에를 잘라서 그러는데 저 아래 부분까지 내리잖아? 진짜 이렇게 달려있어.
그럴 것 같아.
그것도 길어졌나 보지.
<laughs> 이렇게 뻗어 나갈 것 같이 길어요. 토론토에서 이렇게 워킹홀리데이 갔을 때 백인이랑 혼혈 같은 흑인이 있었어요. 근데 너무 잘생긴 거야. 그리고 엉덩이가 육감적으로 이렇게 옷을 입었는데도 이렇게 튀어나온 거야.
맞아. 흑인
내가 진짜 계속 넋 놓고 쳐다봤어. 너무 잘생기고 몸매가 너무 섹시해가지고. 그때 제가 느꼈어요. 아, 나 흑인도 가능하구나 느꼈어 진짜로.
뭔들 안 되겠어.
서양 나오니까 확실히 사람들 잘 모르는 것 같아.
서양은 잘 모르시나?
레노
그다음에 얘가 랭킹이 지금 1등이에요.
말릭 자지도 이뻐.
맞아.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
나 서양 전문가잖아. <laughs> 얘 완전 대물이잖아.
맞아.
어, 잭.
말랐는데. 야, 얘 처음 뭐 괜찮다.
얘 베람이 나오는 애.
얘가 진짜 내가 본 서양인 중에 강직도가 1등.
이름이 어떻게 매독?
진짜 얘는 고추가 한 몇 초 후에 터질 것 같아. 좋아.
폭탄 주지야, 폭탄 주지.
진짜 폭탄 주지야.
<laughs>
진짜 같이 터져. <laughs>
사실 사람들이 서양은 별로 관심이 없나 봐.
동양 야동을 더 많이 보는구나 사람들이.
시청자 몇 명인가요 지금? 또 줄었다.
형 때문에 지금 야동 보게 생겼잖아
보고 계실 것 같아.
야동 보러 가면
사람들.
다 야동 보고
안 된다 했잖아 내가.
다들 내일 피곤할 것 같아 출근해서.
있었잖아. 어떡해.
근데 얘 그거 알아? 학교 다닐 때 댄스 동아리였던 것 같아. 댄스 동아리 단장이었대.
아 진짜야? 남자춤이야 끼춤이야 어떤 거지?
둘 다.
한번 그거 모션만 보여줘. 딱딱한데 조금?
안 딱?
<laughs> 모션이 로봇 느낌인데.
근데 진짜 유연해요, 저.
웨이브 돼?
왜 되죠?
뭐 이거 보여줘, 뭐 이거 그럼 한번.
어,
오, 뭐야 진짜 이러네.
오, 좀 하는데?
<laughs>
<laughs> 좀 하는데 웨이브?
유연하다니까?
<laughs>